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찬양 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66장, 66장, 예전 찬송 20장입니다. 다 감사드리세. 66장입니다. 다 감사드리세 온 마음을 주께 바쳐 그 섭리 놀라워 온 세상 기뻐하네. 예부터 주신 복 한없는 그 사랑 선물로 주시니 이제와 영원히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셔 기쁨과 평화에 복 내려 주옵소서. 몸과 맘 병들 때 은혜로 지키사 이 세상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 감사와 찬송을 다 주께 드리어라. 저 높은 곳에서 다스리시는 주님, 영원한 하나님 다 경배하여라. 전에도 이제도 장래도 영원히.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5년 7월 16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창세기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2절.
봉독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예, 창세기 1장은 정말 중요한 성경 아니겠습니까? 우리 특히 창세기 1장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외부의 어떤 도움도 없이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완성하신 사실을 기록한 정말 정말 중요한 성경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세계가 만들어졌다는 사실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정말 중요한 기초라고 할 수 있고 마지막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온 우주의 창조자라는 점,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걸 이 창세기에서 특히 1장에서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창세기 1장을 통해서 인간인 우리가 어디로서부터 왔는가, 우리 출처가 어딘가, 우리 부모님에게 태어났습니다만 그 근원이 어딘가, 그리고 왜 인간이 만들어졌는가, 인간이 만들어진 목적이 뭔가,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창세기 1장은 신앙의 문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이 문을 열어야 신앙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창세기 1장을 이해하느냐 이해 못하느냐, 창세기 1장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성경 66권과 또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 구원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지옥에 대해서 모든 태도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1장, 그래서 너무 중요하죠. 자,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셨나? 1절 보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에서 우주 역사가 시작됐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우리 눈길을 끄는 단어가 태초인데, 태초, 그 베레시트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베레시트. 이 시간의 개념이 아닙니다. 베레시트. 이 태초라는 말은 여기만 쓰인 단어인데요. 우리 시간이 흘러가는 중에 어느 한 시점에 잘라가지고 하나님 창조하신 게 아니고, 이 우주가 없고 지구가 없고 창조가 있기 전에 시간은 계속 흘러가 영원히 있었는데 그 중에 어느 한 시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태초에라는 말은 시간이 시작된 시점에 이런 뜻이라고. 시간은 애초에부터 영원의 개념은 여러분 시간에 타치받지 않고 시간에 관습받지 않는 것이 영원의 개념입니다. 우리 머리는 이해가 안 되죠. 우리 늘 시간과 공간에 제약을 받으니까. 하나님 영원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유는 하나님은 시간의 개념에 구애받지 않는, 저촉되지 않는 영원한 분이기 때문에 시간 개념이 없다는 뜻이에요. 천년이 하루라고 하는 거. 천년이 한순간이지. 영원은 그런 개념이에요. 그런데 태초는 뭐냐? 그 시간 개념이 없던 영원 속에서 시간이 시작됐다. 역사가 시작됐다. 우주가 시작됐다. 그 시초를 태초에 베레시트 이렇게 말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 그래서 이 하나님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영원하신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존재보다 먼저 계시고 미리 존재하시는 분이잖아요. 성경은 모든 것의 시작과 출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 하나 설명하지 않는 게 있죠. 하나님 대해서 시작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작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시작이 있으면 큰일 나잖아요. <laughs> 하나님도 만들어진 존재가 되니까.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니까 시작도 없고 끝도 없습니다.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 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은 이 인간 구원에 관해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 너무너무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인간 구원에 관, 이 구속이라는 개념에서 볼 때 인간이 타락하잖아요. 죄인이잖아요. 그러나 원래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의 속성, 피조물의 속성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이 타락하더라도 그 인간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원래 하나님 만드셨던 타락하기 전 모습으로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는지를 아신단 말이에요. 그분만은. 그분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죄인 되더라 타락하더라 인간은 능히 구원하실 수 있다. 그게 그 구속 구원이 예수님에 의해서 완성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은 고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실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인간이 타락해도 어떻게 치유하고 회복하고 구원할지 아시고 계신다, 이런 뜻이다. 흔히 그런 질문해요. 하나님 인간을 타락할 줄 모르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줄 모르고 창조했냐? 예, 타락할 줄 모르고 한 게 아니라 알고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인간이 타락하면 어떻게 구원할지 다 계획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 있기 때문에 하신 거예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러므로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 하나하나에 세심한 관심과 목적을 갖고 계셨다. 그러니까 어느 하나라도, 피조물 어느 하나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잘못되기를 원치 않는다. 그래서 우리 지금 요즘 인간들이 세상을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뭐 지금 폭염에다가 홍수에다 난리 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연을 잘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이게 하나님 창조물이기 때문에 그러겠다. 예전에는 인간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했다. 하나님 창조 개념에서 하나님 만드신 건데, 하나님 말씀에 하면 그걸 우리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천지 창조를 주관하시는 분은 천지 창조를 계획하시고 그걸 실제로 실행하시고 성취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럴 때 그 하나님은 엘로힘이라는 이 엘로아라는 신의 개념의 복수형을 썼습니다. 단수하면 엘로아인데 엘로아. 본문에 분명히 엘로힘이라는 복수로 쓰여 있습니다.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뒤에 바라, 창조했다는 바라라는 단어는 단수란 말이에요. 단수. 주어는 복수인데 동사는 단수를 썼어요. 왜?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한 분이시기 때문에 단수이기 때문에 복수인데 단수야. 지금 이야기 힘드시죠? 물론 엘로힘이란 말이 보통 명사 쓰면 이방의 신들, 우상들을 말하기도 하고 천사를 나타내기도 하고 또는 재판장으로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쓰인 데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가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 복수로 하나님을 사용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일반적인 관용적인 표현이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말할 때는 항상 복수로 씁니다. 엘로힘. 그런 단어는 동사는 단수로 쓰신다. 이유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분이시니까. 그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조하셨다는 말이 바라인데, 바라. 이거는 물론 만들다 창조하다는 뜻인데 어떤 개념이 하나님에게만 써있던 단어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든 완전한 무에서 어떤 존재를 만들어낼 때를 바라라고 합니다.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만드는 단어는 완전히 달라요. 그거에 또 아사라는 단어가 있는데 창조하다 만들다, 이미 있는 물질을 가지고 다른 걸 만들 때 그때는 아사를 써요. 하나님께서 하늘에 해와 달 별들 만들고 인간도 만들고 할 때 아사라는 단어를 쓰셨는데 그때는 이미 하나님께 태초에 하늘도 만들고 궁창 만드시고 왔던 이 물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해, 달, 별을 만들고 인간 만들었기 때문에 아사를 썼어요. 무에서 유를 만든 게 아니에요. 단어가 달라요. 또 때로는 야찰이라는 단어도 쓰시는데 토기장이가 흙을 빚어가지고 그릇 만들듯이 하나님이 자신의 뜻에 맞도록 사물을 완벽하게 지으시는 것, 그게 야찰입니다. 야찰. 이 창세기 2장 7절에 가시면 그 말이 나오는데 2장 9절에도 나옵니다. 7절에 보시면 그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할 때 그때 흙으로 지었다는 야찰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왜? 흙이 이미 이 땅에 있으니까. 또 창조하다는 단어가 바나라는 단어도 있는데 바나, 그 하와를 만들 때는 바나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왜냐하면 아담의 갈비뼈를 가지고 하와를 만드셨거든요. 그때 바나라는 단어는 원래는 건축한다는 뜻인데 건축한다, 짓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와를 아담의 갈비뼈 가지고 창조하시는데 그 건축한 것과 같다, 그런 개념으로 단어를 다르게 쓰셨습니다. 이게 히브리어에 창조한다는 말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은 바라라는 단어를 쓰셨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걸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 상태가 어땠는가? 하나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는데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땅이 혼돈하고 공허했다는 말은 땅이 뭐 황폐하고 생물이 살 수 없는 무질서함 그 자체였다. 태초에 하나님 천지 창조 처음 시작할 땐 그런 존재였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말은 고정되고 완벽한 형체의 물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우리 그 화산 있지 않습니까? 화산, 그 마그마, 용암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처럼 불완전한 상태에 있었던 것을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캄캄했다는 뜻 개념보다도 완벽한 것이 없었다. 물체라고는 없었다. 불안정한 상태다. 이게 흑암이 깊음에 있었다. 이렇게 번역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했다. 하나님의 신이라고 번역했는데 이 히브리 원문은 루아흐 엘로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숨을 내셨다. 하나님 호흡, 하나님 숨 이런 뜻인데 그 루아흐가 생명이란 뜻도 되고 숨이란 뜻도 되고 생명의 근원이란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이 루아흐가 수면에 운행했다는 말은 이 불안정한 우주 상태에 근원자이신 하나님이 거기에 통치하고 관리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런 무질서 속에서 하나님께서 뭘 만드셨나? 새로운 질서, 코스모스를 만든 겁니다. 질서를. 이처럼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언제나 질서의 하나님이고 인격의 하나님이세요. 인격. 하나님 인격적이라는 말 이해하시죠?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것, 그게 인격적입니다. 지성과 정의와 감정과 의지를 가지신 그런 존재시다. 그리고 성도님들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창조 질서의 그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참 결론적으로 이 무질서 속에서 질서를 창조하신 엘로힘, 이 하나님의 능력에서 우리는 뭘 느껴야 되느냐? 첫 번째로 이 정밀한 아름다움과 정확한 운행 질서, 우주의 운행 질서, 우주의 조화를 볼 수 있습니다. 무질서하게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물론 뭐 천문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이 우주의 그 조화로움을 막 이렇게 과학적으로 설명해냅니다만 그게 하나님이 그걸 만드신 거란 거죠, 우리가. 자, 여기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과학자들은 이 성경적인 걸 인정하지 않고 성경은 신하고 개인 뭐 이렇게 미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과학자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다. 창조과학회라고 아시죠? 기독교를 믿는 과학자들이 성경에 이 말씀이 과학과 모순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유명한 과학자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 창조과학회. 그들이 물론 과학과 이 성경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 있다는 걸 인정해요. 근데 이렇게 말해요. 그분들이. 과학도 깊이 들어가면 신앙이 되더라는 거예요. 과학도 깊이 들어가면. 더 이상 어떻게 설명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창조의 능력이다. 또한 우리 창조 속에서, 하나님 창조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성, 영원함, 무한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무한함, 끝이 없다는 거예요. 능력이 끝이 없다. 그리고 절대적 능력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인간을 만드신 분인데 못하실 게 뭐 있겠습니까? 그 병자도 낫게 하고 죽은 자도 심지어 낫게 하는 거예요. 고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 속에서 하나님만이 만유의 주인이시다. 그리고 여호와이시다. 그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주 만물의 기원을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자꾸 인간의 노력인 자연과학 통해서 또는 진화론자들은 우주 기원을 진화에서 자꾸 찾는데 진화를 인정한다 칩시다. 그럼 진화를 하기 위한 최초의 그 물질은 어디서 왔냐는 거예요. 그 설명 못하죠. 요즘 뭐 진화론은 인정 안 하는 분위기가 많습니다만 진화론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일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므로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천체, 만물, 우주는 자연계시입니다. 일반 계시, 누구나 볼 수 있는 것. 또 양심도 하나님 주신 계시다. 또 특별 계시로 주신 성경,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우주 만물의 기원을 알 수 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신앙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창세기는 신앙의 책, 믿음의 책이지 과학의 책이 아니라는 걸 아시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속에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써 여러분 성경을 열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여러분 신앙의 기초를 닦는 그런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놀라운 선포의 말씀이 오늘 또 우리 삶의 기초가 되고 우리 신앙의 근거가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이 인간 구원의 근거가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표이며 우리가 왜 만들어졌는지 이유를 가르쳐주는 중요한 신앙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로 또 내가 실패하고 패배하고 또 죄 가운데 빠졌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실 수 있고 회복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품 안에서 참된 평화와 자유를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놀라운 신앙의 고백으로 하루를 살고 남은 생애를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원근 각지 흩어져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지금도 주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질병과 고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힘겨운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가지고 축복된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